1890년대 한양에 낯선 사람들이 들어왔다. 그들은 긴 코에 낯선 옷, 하늘빛 눈동자를 가진 사람들이었다. 조선 사람들은 그들을 서양 귀신이라 불렀다. 그중 두 명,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그들은 칼이 아니라 책을 들고 왔다. 이 나라를 바꾸는 것은 전쟁이 아니라 교육입니다. 그 말은 처음엔 웃음거리였다. 이승만은 그 소식을 친구에게서 들었다. 야, 서양 사람들이 학교를 세웠대. 배재학당이라고. 밥도 주고 돈도 준다더라. 이승만은 피식 웃었다. 돈 주고 공부를 시킨다고? 거짓말이지. 진짜야. 영어를 가르친데 그 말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바꿨다. 그는 부모에게 말도 없이 그 학교를 찾아갔다. 학교 문 앞엔 배재학당이라는 커다란 나무 간판이 걸려 있었다. 문을 열자 마당 한가운데에서 서양인 한 명이 모자를 벗고 인사했다. 웰컴. 그 한마디가 이승만의 머리를 멍하게 만들었다. 교실 안엔 신기한 것들이 가득했다. 서양식 책상, 벽에 걸린 지도, 낯선 언어로 쓰인 글자들. 그리고 모두가 앉아 있었다. 양반도 상민도 심지어 종도. 여긴 신분이 없습니까? 여기선 학생일 뿐이요. 그 대답은 그에게 전율이었다. 왕족과 종이 같은 교실에 앉아 있다니 조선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그날 수업에서 아펜젤러가 말했다. 모든 인간은 신 앞에 평등합니다. 순간 교실 안의 조선 학생들이 서로를 바라봤다. 이승만의 가슴이 세차게 뛰었다. 평등이라. 왕도 백성도 하나라니. 그는 점점 빠져들었다.